여보세요.
네, 반갑습니다, 멘토님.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네,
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, 어머니?
네, 일진머티리얼즈
일진머티리얼즈.
네, 66,000원에 5%.
65,000원에 5%요?
66,000원에 5%.
아, 최근에 산 것 같은데 맞나요?
아니요, 조금 됐습니다.
됐어요. 막 내려갔다 올라오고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 지금 한 두세 번 기다리셨겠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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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렇죠? 근데 한번 조금 더 기다려 볼까요?
네, 기다릴 수 있어요.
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. 비중도 안 많고 나중에 떨어지면은 비중 좀 늘리면 되고 5% 이상 늘리지 말고 어차피 어머님이 투자하신 비중은 5%였잖아요.
네, 아, 예, 네,
그렇죠? 그렇잖아요.
네, 네,
근데 떨어지는데도 안 샀고 그렇기 때문에 뭐 떨어지면 더 사야지 하는데 막 떨어지면 또 무서워서 안 사게 될 거니까 떨어지면 사는 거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5% 가지고 저는 더 오를 것 같아요.
네,
일진머티리얼즈도 인수 과정이 뭐 어느 정도 잘 진행되고 있고 뭐 이익 구조도 괜찮고 그리고 2차 전지 쪽 성장성이 있고 또 A가 이제 계속 나올 섹터이기 때문에 뭐 많이 올랐는 부분도 다른 쪽은 많이 올랐는 부분이 있지만 얘는 좀 다른 의미로 가고 있으니까 저는 이거 홀딩해도 될 것 같아요.
네, 네, 네,
조금 더 기다리죠. 저는 한 75,000원 정도?
네,
그러면 한 지금 여기서부터도 한 20% 정도 더 올라가요.
음,
그쵸? 한 15% 정도 올라가는데 거기까지 일단은 홀딩 의견 드릴게요.
네, 네,
쭉 가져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잘 대응하세요.
네, 네, 네.
네.